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일 1분만 해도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체형 교정을 해주는 전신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전사자세 1입니다. 이름만으로도 힘과 에너지가 느껴지는 요가 자세 중 하나입니다. 요가에서는 비라바드라 아사나이르로 불립니다. 이 전신 스트레칭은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단 매트를 펴고 하시거나 미끄럽지 않은 곳에서 하세요. 이 스트레칭은 다리 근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하체 지방을 제거해주고 어깨 경직을 다스리며 가슴을 펴게 해주고 폐활량도 증가시킵니다. 만병통치 건강 스트레칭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매트 위에서 바른 자세로 섭니다. 1. 오른발을 앞으로 어깨 넓이 4배 정도 크게 내딛습니다. 두 다리의 폭은 어깨 넓이 정도로 합니다. 2. 앞쪽 발끝은 정면을 향하고 뒷발은 약 45도 바깥쪽을 향하도록 둡니다. 3. 앞쪽 무릎을 90도로 굽히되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른쪽 허벅지가 바닥과 수평이 되게 합니다. 4. 뒷다리는 곧게 펴고 발바닥이 매트에 단단히 닿아 있도록 유지합니다. 5. 천천히 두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6. 손바닥을 마주대거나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팔을 길게 뻗어주세요. 어깨는 긴장을 풀고 가슴을 활짝 열도록 합니다. 7. 시선은 손끝을 봅니다. 8 정도 세며 편하게 호흡합니다. 양쪽 골반의 높낮이가 같도록 합니다. 8. 천천히 손을 내리고 오른다리 무릎을 펴고 뒤쪽에 왼다리를 당겨 다시 바르게 섭니다. 9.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 비라바드라 아사나 1 자세는 다리 근력을 키우고 유연성을 증가시키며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꾸준히 연습하면 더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라이프 건강과 함께 늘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만나요.